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오늘 홍자님 어, 오늘 스케줄부터 한번 알려드릴게요. 네, 오늘 오월 삼십일일이죠. 네, 열 시 사십 분에 케이비에스 투에서 네, 개는 훌륭하다에 나오십니다. 요거 꼭 본방 사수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홍자님 스케줄인데요. <clears throat> 유월 일일 내일입니다. 내일 자원봉사활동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야생조류 유리창 충돌 이제 까딱 없어요. 요거에 어, 참여하시는 걸로. 그 다음에 유월 사일입니다. 네. 어, 오후 아홉 시 사십 분에 케이비에스 투에서 네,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 나오십니다. 요거 꼭, 어, 본방사수 꼭 하시고, 어, 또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항상 한빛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